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쉐보레 스파크 엘티 기본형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백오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 쪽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범퍼 쪽 컨디션 네, 쭉 살펴보시면 이쪽에 붓터치 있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칠 점 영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락 폴딩 해주셨고요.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네, 확인 부탁드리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칠 점 일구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뒤쪽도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공간도 살펴보시고요. 이 열 폴딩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쪽에는 붓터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도어 쪽 컨디션 양호합니다. 사이드미러 붓터치 있고요. 다음으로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구천팔백칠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더 내려와서 살펴보시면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요. 시가잭 aux 유에스비도 이용 가능하시고, 네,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아늑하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아 두셨습니다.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엔진 쪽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네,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볼게요. 네, 아래쪽에서 쭉 살펴보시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쉐보레 스파크 엘티 기본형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